안녕하세요, hover입니다. 이제 환절기가 와서 여름에 쓰던 가벼운 기초 제품이 조금 필요가 없게 됐잖아요. 그렇다고 새로 기초를 싹 갈아엎기에는 좀 가격이 세죠. 그래서 facial oil 하나 가지고 여름에 사용했던 가벼운 기초 제품을 조금 더 보습력 짱짱한 기초 제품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는 팁을 몇 개 가지고 왔어요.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일리한 제품을 바르기 전에 항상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토너가 됐든 수분 에센스가 됐든 꼭 얼굴이 되게 촉촉하고 시원한 느낌이 든다, 수분 공급이 잘 됐다라는 느낌이 꼭 나게 해주시고요. 이제 토너에 오일을 아주 조금만, 한두 방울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 정도만 섞어서 발라주시면 겨울에 많이 출시되는 에센셜 토너나 뭐 toner in oil 이런 거를 만드실 수 있죠. 되게 촉촉하고 그 촉촉함이 오래가는 느낌을 잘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걸로도 모자라시다면 이제 moisturizer, 로션이나 에센스나 혹은 가벼운 수분크림에 오일을 한 방울 넣는 건데요. 제가 건성이기 때문에 아르간 오일이 정말 딱 맞는데 정말 다행히 멜비타에서 아르간 오일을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그렇게 많이 섞는 거 추천해드리지 않고요. 한 방울이면 사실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오일을 섞으시면 되게 미끈미끈해지기 때문에 이때 이제 붓기 빼는 마사지도 좀 해주시면 좋겠죠. 환절기와 겨울, 바람 센 겨울에 가장 고민이 메이크업 때 뜨는 각질이잖아요. 이걸 좀 진정해주기 위해서 오일 자체를 아예 발라주실 건데요. 근데 그냥 바르면 오일이 날아가진 않는데 금방 이렇게 닦여서 지워진다고 해야 하나? 그래서 좀 더 강한 오일 팩을 해줄 거예요. 이거는 멜비타에서 저한테 이제 제안을 해서 몇 번 써봤는데 건조한 부위에는 나쁘지 않더라고요. 반드시 부분별로만 해주시고요. 정말 악건성이라서 온 얼굴이 뒤집어지신 거 아니면 부분적으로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저는 오겹솜에 아주 얇은 한 장을 오일에 적셔서 붙여놨어요. 오일이 각질을 불리고 잠재우는 동안 이제 만능젤을 알로에나 뭐 대나무 수액이나 녹차젤, 요즘에 종류가 되게 많죠. 진정젤, 뭐 수분젤, 아무튼 만능젤에 오일을 섞으시면 정말 말 그대로 만능 오일젤을 만드실 수 있어요. 저는 그래서 몸에도 잘 바르는 편이고요. 특히 건성이신 분들은 몸이 조금 더 건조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는 오일을 여기에서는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주는 편이고요. 젤이나 바디로션 같은 경우엔 오일을 좀 섞으시면 꼭 에센셜 오일이 아니셔도 간단한 마사지를 같이 하실 수가 있어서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만능젤에 오일 섞은 거를 헤어 에센스처럼 쓰는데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드라이를 하면 조금 더 차분한 느낌? 그리고 그 차분한 느낌이 좀 오래 가요. 저처럼 살짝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꼭 머리 끝에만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되게 간단하죠? 이 네 가지 팁이면 가볍게 여름에 썼던 스킨케어 제품을 겨울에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여기까지 호버였고요. 제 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Yes, we have Dustin here with me for our September favorites.
Dustin. Favorites!
This month is pretty much all about the face, actually.